안녕하세요, 혜강호재입니다. 자, 셀트리온 주가입니다. 자, 오늘 5% 넘는 급등 강세가 좀 나왔는데요. 자, 우리 셀트리온 제대로 매집하고 있는 우리 세력들 함께 보도록 하겠고요. 특히 주가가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데 어떤 의미에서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지, 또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그러면 어떻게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게 좋은지 지금부터 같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주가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5%대 강세가 나왔는데, 우리 셀트리온의 특징이라면 또 특징인데, 올라갈 때는 크게 급등 양상으로 올라가는데 꼭 떨어질 때는 지지부진하게 시간을 보내면서 이렇게 횡보 내지는 옆으로 기어가는 그림들이 빈번하게 발생됩니다. 자, 이 동사인 이 셀트리온이 크게 슈팅 나가면서 20만 3,500원 넘어갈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라고 강조드렸고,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밑에서 잘 받아줘야 위로 올라가면서 크게 수익을 먹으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왔었죠. 자, 그러면 이 바닥에서 우리 유료방에서 투자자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셀트리온을 모아가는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이런 관점에서 지금 모아가고 있는 이 셀트리온 우리뿐만 아니라 그러면 어느 세력이, 어떤 세력이 그러면 지금 꾸준하게 담아가고 있느냐라고 놓고 보면 너무 대놓고 나오죠. 네, 기관에서 쌍끌이 매수를 담아주고 있습니다. 특히 연기금에서 주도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 기타 법인에서도 뭐 거짓 미친 듯이 그냥 매일 그냥 들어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 지금 우리 셀트리온을 조금 더 탄력 있게 끌어올리려면 바로 외국인들이 돌아와 줘야 되는데, 돌아오지 않는 이 외국인들, 자, 조만간에 저는 분명히 돌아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이렇게 시세가 지금 나가고 있는 입장에서 아직까지는 박스권 트렌드에서 갇혀 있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 하방 지지력을 잘 확보하고 있고, 자, 지금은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바로 이 바닥 부분들을 제가 지금 바로 말씀드릴 텐데요. 상단 부분도 저항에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박스권이죠. 대략 한 19만 5천원, 아래로는 대략 한 17만원 정도, 아래 17만원, 위로는 19만 5천원 정도. 올라가면 걸리고 아래로 내려오면 받아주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아래에서는 어쨌든 모아가는 매수 관점이 여전히 유효한 거고, 위로 올라가면 매도다. 아직은 매도하지 말고 어떻게 하자? 셀트리온은 계속적으로 모아가자라는 겁니다. 예. 물론 이제 자본을 내가 뭐 1억 가지고 있다고 해서 1억을 한꺼번에 다 투자하면 안 되겠죠. 분할 매수해서 천천히 셀트리온을 좀 모아가자라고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셀트리온을 주력으로 매매하고 계신 분들, 자, 셀트리온 지금 우리 관점에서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러면 자, 보세요. 최근 들어서 저점이라고 하면 여기 4월 17일 날 만들어 놓은 저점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 17만원대에서 일시적으로 이탈해가지고 19만 7천원, 아니, 다시 16만 9,700원, 17만원에 깨져가지고 16만 9,700원을 일시적으로 만들었던 가격이 있는데, 여기 대비해서 지금 바로 직전 저점인 여기죠. 자, 여기 저점이 어때요? 어떻게 됐죠? 넘어갔죠? 예. 그러니까 직전 저점을 여기가 넘기면서, 그러니까 여기보다 여기 저점이 낮아지지 않으면서 위로 높아지면서 어떻게 해요? 단기적으로는 여기가 바닥이다라는 것을 명확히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는 이미 지나온 거고, 여기 직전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지금 양봉 캔들 나오는 이 그림에서 우리는 매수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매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기준으로 해서 셀트리온 주가가 뭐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언제든지 여기에서는 좀 담아야 된다, 선제적으로 담아야 된다라는 말씀드리겠는데, 그럼 왜 담아야 되느냐? 우리가 추세적으로 놓고 봤을 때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죠? 이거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이잖아요. 그쵸? 고점이 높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형태. 이게 바로 박스권을 벗어나서 추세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이잖아요. 제가 왜 이걸 지금 강조하냐면요. 최근 들어서 여기 셀트리온이 5월 달에 이렇게 올라와서 고점을 높여놨기 때문이에요. 예, 고점을 높여놨기 때문에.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3월, 4월, 5월로 가면서 고점이 어쨌든 점차적으로 높아졌고, 근데 저점이 여기서 한번 낮아졌죠. 그러니까 그러면 기준을 우리는 여기서 잡아야 되거든요. 최근 저점을 여기서 한번 낮아졌으니까. 그러면 고점은 높여놓고 저점도 여기 한번 낮아졌는데 저점 낮춰놓고 고점 높여놓고, 그쵸? 고점을 높여놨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가 저점을 높여놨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셀트리온이 우리 전문가님 19만 5천원 박스권이라면서요. 여기는 박스권 하단이라면서요. 그런데 잘 보세요, 투자자님들. 여기 고점을 한번 높여놓은 데를 여기 다시 한번 여기 23만 5천원 한 번에 다이렉트로 안 넘어가도 됩니다. 단돈 100원이라도 여기 고점 넘기는 게 중요해요. 넘겨놓고 내려오면 이거는 분명한 시그널입니다. 이거 추세 우상향으로 이제는 여기 박스권 탈피하고 가는 거예요. 투자자님들. 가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실제로 셀트리온 실적 부분도 1분기, 2분기로 넘어가면서 최바닥을 다 확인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앞에서 우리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 부분들이 실적에서 이제 다 반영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미국 진출한 우리 짐펜트라의 매출 기대감 여전히 우리가 높게 봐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 그리고 합병 효과가 실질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는 2024년도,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를 좀 기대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안 좋았었던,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먼저 선반영돼서 지금 수익성이 확 떨어졌죠. 올해 1분기, 2분기 여기 한번 보세요. 네, 확 떨어졌잖아요. 참 연간이네요. 연간으로 놓고 보면 작년, 재작년, 그리고 올해로 보면서, 그쵸? 영업이익이 변화가 없죠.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바로 합병 효과로 인해서 지금 1분기, 2분기가 어때요? 올해 1분기, 2분기. 예, 확 떨어졌단 말이죠. 작년 4분기, 그리고 올해 1분기, 올해 2분기부터는 어떻게 돼요? 올해 2분기부터는 달라지잖아요. 물론 뭐 확연하게 뭐 2천억대 수준, 뭐 3천억대 수준으로 올라선다라기보다는 작년 4분기, 올해 1분기를 기점으로 해서 어떻게 돼요? 확연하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영업이익률 측면에서 보세요. 4%대, 2%대, 다시 8%대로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3분기부터는요, 25%대 정상 규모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투자 여러분들 최바닥은 작년 4분기, 올해 1분기 벌써 최바닥은 나왔고, 그러면 우리 실적 측면에서 놓고 보면 이제는 우상향으로 돌아 나가야죠. 왜냐면 주가는 항상 선반영하는 구조로 가니까. 그러면 우리 셀트리온도 이제는 3분기, 4분기로 이렇게 확연히 달라지는 정상 궤도로 올라오는 영업이익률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2분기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는 매수를 지금부터 해 모아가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물론 우리 셀트리온 제가 유료방에서 우리 투자자분들하고 미리미리 말씀드려서 이미 모아가고 있습니다만, 예, 셀트리온 혹여나도 관심 없는 분들 또는 나 여기에 좀 물려있는데 좀 비중 확대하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 모아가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모아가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기대해야 되는 것은 셀트리온이 결국은 자회사 헬스케어와의 지분 가치를 더해서 일단은 그 가치들이 다 반영돼서 이제는 하반기로 가면 다 정상 궤도로 올라오고, 실제로 수익성 개선이 좀 기대되는 뭐 짐펜트라, 그다음에 베그젤마, 뭐 유플라이마 이런 제품들의 결국은 매출과 영업이익들 성장세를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긍정적으로 나올 것이다. 특히 후속 바이오시밀러들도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데 어떤 부분인가요? 예, 특히 이제 골다공증, 안구질환, 알러지 질환 등으로 이제 고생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여기에 대한 후속 바이오시밀러 부분들도 우리가 승인을 좀 기대할 수 있다. 이 부분에서 우리 셀트리온이 준비하고 있는데 바로 스테렐라, 악템라 바이오시밀러들 우리가 좀 기대를 해봐야 되는 제품들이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당장으로서는 미국 출시된 짐펜트라에 대한 기대감들을 계속적으로 높여가면서 셀트리온에 대한 주가 우상향도 우리가 기대를 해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흐름에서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셀트리온은 여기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높여놨기 때문에 여기 고점 한번 단돈 100원이라도 높여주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여기 20만 3,500원이 따지고 보면 다시 24년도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가 시가인데, 그럼 시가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아래는 음봉이고 여기 위는 양봉이 되잖아요. 그러면 아직까지도 우리 셀트리온은 음의 구간에서 여전히 매수를 모아야 되는 종목이다. 왜냐면 이거 양의 구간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셀트리온이 박스권이 아니라 추세 우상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여기 고점 넘어가고 뭐 25만원 넘어가고 그럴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는 거예요. 시세가 또다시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본격적으로 여기 이후부터 저는 나온다고 보는 겁니다. 예, 우리 1년으로 놓고 봤을 때 결국은 시가 이상 양봉으로 전환해야 수급들이 대거 몰리게 되는 거고, 제가 지금 보는 판단에서는 기관들이 밑에서 잘 받아주고 결국은 외국인들은 본격적으로 20만원대 이상에서부터 저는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집중적으로 들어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짧게는 우리 하반기까지 25만원 정도 수준까지는 우리 셀트리온이 아주 세게 올라올 수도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지금 20만 3,500원 여기 주가가 위로 넘어가기 전에 밑에서 잘 모아서 투자자분들이 가셔야 우리가 담은 8%든 10%든 위에서 수익을 가지고, 그리고 여기에서 주가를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들을 우리가 즐길 수 있다. 셀트리온은 그런 관점에서 투자자분들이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집을 하고 있는 기관들의 수급들, 그리고 바닥을 이렇게 요렇게 바닥을 저점을 높여놓고 있는 기술적 포인트, 그리고 선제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기준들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셀트리온을 주력으로 사고 팔고 트레이딩을 좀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화살표 매매방 가입 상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셀트리온도 우리 알테오젠이라든가 HLB처럼 추세 타고 강하게 올라가기 시작하게 되면 매우 크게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우리 앞으로 주력주로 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력주로 매매하고 계신 우리 유료 회원분들 잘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종목들로 또 더 좋은 아이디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